나만을 위한 카매니저 등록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홈화면에서 카매니저 찾기를 선택해주세요. 카매니저를 찾기 위해 고객님의 현재 위치에서 검색하거나 다른 지역에서 검색할 수 있어요. 관심 있는 카매니저가 보인다면 선택해서 매니저의 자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좋은 카매니저를 고르는 방법은 자격증과 경력 정보를 확인하고 다른 고객들의 서비스 평가 내용 참고하는 거랍니다. 카매니저가 마음에 든다면 내 매니저로 선택해주세요. 신청하기를 선택하면 선택한 카매니저에게 신청 알람이 전달돼요. 걱정 말아요. 카매니저는 언제든 취소하거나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리시면 카매니저가 확인 중이랍니다. 혹시 신청이 거절된 경우는 다른 카매니저를 선택해주세요. 요청받은 카매니저가 신청을 수락하면 홈화면에 담당 매니저로 자동 등록돼요. 이제 고객님만을 위한 카매니저가 생겼어요. 자동차에 대한 모든 것을 나의 카매니저와 함께하세요. 나의 카매니저를 취소하는 방법도 알아야겠죠? 홈화면에서 나의 카매니저를 선택해주세요. 카매니저 정보 하단에 매니저 취소하기를 선택하세요. 정말 취소를 원한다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다른 고객님들을 위해 카매니저에 대한 평가를 부탁드려요.
카플래닛.